일제강점기 군마를 키우다 해방 뒤 국유지가 된 천안 성환 종축장 규모는 여의도 면적의 일 점 오 배에 달합니다. 경기도와 충남도의 경계인데다 탄약창까지 위치해 천안 북부 발전의 걸림돌이 되어왔습니다. 다음 달 정부의 신규 국가산업단지 후보지 선정을 앞두고 첨단 국가산업단지 지정을 촉구하는 범시민 결의대회가 열렸습니다. 해당 터 전체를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한 첨단 국가산업단지로 지정해 대기업을 유치하고 외곽에 뉴타운을 건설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백 년 동안 피해를 입었고 발전이 지장을 받았습니다. 이제 정부에서 보상 차원 면에서도.
지난달 국토부에 첨단 국가산단 후보지 지정 신청서를 제출한 충청남도와 천안시도 힘을 보탰습니다. 산업단지와 주거지 등 쪼개기 개발은 안 되고 이전도 서둘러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어차피 갈 거고 그다음에 어, 갈 때 정해졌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빨리 압박을 해서 어, 이천이십오 년 전까지 보내서.
그동안 불균형 개발이 지속되어 왔던 우리 천안의 하나의 역사적인 전기를 마련하자는 것이.
충남도는 특히 최근 추진하고 있는 경기도와의 베이밸리 메가시티 건설과 맞물려 필요성이 커지고 있다며 국가산단 지정을 요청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임홍열입니다.